안녕하세요, 내시경입니다. 자, 이번 미션은 이번 미션은 뭔 미션이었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경찰이 옆에 있지만 저는 당당하게 오토바이를 뽀립니다.
Did somebody tell you bikes were dangerous?
정말 대단하죠? 경찰이 옆에 있어도 당당하게. 물론 잡히면 죽는다. 음, 아, 이 미션은 그거였네요. 사람 한 명 그 골로 보내면 되는 미션인데요. 이게 사람 한 명 골로 보낸다는 게 제가 직접 죽이는 건 아니고요. 맞나? 그 미션? 그 미션이 맞나? 기억이 안 나. 아, 맞구나. 그래, 발레파킹. 자, 이게, 이게 무슨 미션이란, 이게 무슨 미션이냐면은 이제 그 목표물이 있는데 목표물을 이제 깜빵에 가두면 되는, 물론 누명을 씌우는 거죠. 네, 깜빵에 가두면 되는 미션입니다. 그래서 발레파킹을 할 건데요.
I'll stop you
자, 여기 이제, 이제 발레파킹 한 사람이 나오면은
Look at that, a gun.
이렇게 죽인 다음에 돈을 먹으시고 그 다음에 이 발레파킹 옷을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Oh, you real kind.
입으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발레파킹을 하는 사람인 척, 발레파킹 하는 사람을 뭐라 하지? 발레파커? 발레파커인 양 이쪽으로 오면 됩니다.
Ah, you must be the new boy. Get in line.
그래갖고 타겟이 탄 차는 뭐냐? 블루 메리트라네요. 뭐 블루 메리트인지는 잘 모르겠고 어쨌든 저는 그냥 세 번째 차를 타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뭐 블루 메리트인 거는 상관없고 그냥 세, 그냥 여기 가만히 있다가 세 번째 차를 타면 되거든요. 이게 알 수 있는 게 여기 저 말고 다른 사람 두 명이 있잖아요, 더. 근데 얘네가 다른 차 타고 갑니다. 저는 이제 세 번째를 타면 돼요. 네, 애들이 알아서 다른 거는 저렇게 타러 가기 때문에 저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저 혼자 남을 때까지. 저 혼자 남을 때까지 가만히 있다가 여기서 이제 좀 뭐냐 기다림의 미덕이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쟤도 아니죠?
그리고 이제 조금만 더 기다리면은 이제 저희의 타겟이 옵니다. 저희의 타겟이 오면은 네, 제가 이제 조치를 취하면 되겠죠?
Two loped out niggas going crazy.
<clears throat> 언제 오냐? 어, 저기 오는군요. 저희의 목표 차량이 들어옵니다. 자, 타줍니다.
Here you go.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 거냐? 주차를 해주긴 해줄 건데 주차를 해주기 전에 무엇을 할 거냐? 바로 저희 집으로 가가지고 트렁크에다가 마약을 엄청나게 실은 다음에 그 다음에 주차를 하고 경찰에 신고할 겁니다. 엄청나죠? 그리고 제가 차에다가 무슨 짓을 했는지 이제 이 뭐냐 <clears throat> 차 주인이 눈치를 못 채게 차가 망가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운전 잘 하셔야 되고요. 차가 망가지면은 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미션이, 음, 귀찮아집니다. 돈도 날리고요. 자, 좋습니다. 트럭에다가 이제 마리화나를 잔뜩 실었고요. 이제 다시 돌아가서 주차를 잘 해주면 됩니다. 음, 남은 시간은 일 분 삼십 초. 일 분 삼십 초 이대로 미친. 정말 대단해. 역시 이 세상에는 정말 희한한 사람들이 많군요. 자기 목숨이 여러 개라고, 여러 개라도 되느냐. 저렇게 운전을 아주 자유롭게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여기 이제 들어가서 주차를 해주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주차를 해주고 나서 이제 위로 나가가지고 <clears throat> 경찰한테 찌르는 거죠. 그래서 갑시다. 저기 빨간색 표시되는 곳으로 가면은 이제 경찰한테 찌릅니다.
Hello? This we tip? I seen something highly suspicious you should come check out.
오케이. 수상한 거를 봤으니까 와서 확인 좀 해주세요 라고 합니다.
Police, don't move! Get out of the car with your hands in the air!
그래서 이제 확인해 보니까 트렁크에 마리화나 이 톤이 있습니다.
Do you know who you're fucking with here? I'll have your badge, you moron.
Shut up! You find anything back there?
Found anything? He's got half of Mexico in here. Must be two tons of Mary here.
What? But but I've never seen. How could it be?
Two tons of Mary here.
Hell of a defense you got there, buddy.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사람 한 명 골로 보내면 됩니다.
자, 그래서 다음에 오셨을 때 여기서 이제 발레파킹 미션을 할 수 있습니다.